자, 이번에는 해외 구매대행 유튜브를 활용한 외부 유입 해보겠습니다. 블로그하고 원리는 똑같습니다. 다만 요새는 둘 중에 하나만 하라 그러면 솔직히 유튜브입니다. 유튜브가 더 이렇게 끝발을 받고요. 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는 블로그, 유튜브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때 미리 계획을 하고 찍으시면 돼요. 처음에는 그게 힘들 수도 있지만 나중에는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되니까 꼭 반영을 하시고요. 전에 말씀드린 대로 파일 이름도 이렇게 정리해 놓으시면 좋고요. 그냥 하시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다 저 키워드 뽑아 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동영상은 10분이 좋다고 그러는데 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거에 대해서 제가 동의는 못 하겠습니다. 다들 10분이라 그러니까 제가 우길 필요는 없는데 동의는 못 하겠습니다. 그냥 찍고 싶은 대로 찍으세요. 자, 요거는 이제 요 제품 삼각대 블로그 포스팅 한 거고요. 전에 한번 말씀드렸으니까 넘어갈게요. 블로그 포스팅은. 자, 그 다음에 유튜브로 올린 거예요. 쫓아오셔서 쫓아오시려면 하세요. 망한 유튜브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 여러분들한테 제가 다 보여드릴까요? <laughs> 웬 저 예전 영화에 나왔던 그 대사가 생각나네요. 100만 원인가 150만 원인가 주고 이렇게 카드 치다가 얘기하는 게 있었는데, 자, 유튜브는 여러분들은 무료로 봐요. 한계는 있습니다. 그걸로 뭘 다 할 생각은 하지 마세요. 남들 10년, 20년 동안 노력한 겁니다. 이 채널 10년 됐어요. 안 믿기시죠? 이 채널 10년 된 채널이에요. 자, 지금 등유난로가 원래 안 팔렸었는데 팔려가지고 또 이렇게 올려놨고요. 요 삼각대도 팔렸어요. 밑에 건 얘기 안 할게요. 자, 요 근래에 올린 거죠? 제가 좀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 또 하는 게 있어가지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강의, 유튜브에다가 강의를 올리는 것도 뭔가 하는 게 있어서 또 열심히 올리는 거예요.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조회수가 235 나왔고 이거는 한 4,000 조금 빠지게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실버, 골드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요새 유튜브 찍어서 수익 낸다는 거 거의 불가능해요. 예전에는 그래도 기름값이나 밥값은 나왔거든요. 조금 한다 그러면 월급 정도 나왔는데 운이 좋을 경우에요. 10명 중에 1명, 100명 중에 한두 명.
요새는 반에 반토막 났습니다. 전에 보니까 유튜브 하시는 분이 조회수, 구독자 수가 한 2만일 때 알게 된 분인데 지금 한 10만 조금 넘으셨을 거예요. 실버 받으셨더라고요. 그분이 그래요. 전에는 그래도 한 3, 400 들어왔대요. 유튜브에서. 구글 외노자라 그러죠, 저희가. 근데 지금은 7, 80만 원 들어온대요. 솔직히 샘플비도 안 나온다 그럽니다. 자, 요번에는 제가 이거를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빨리 올리고 빨리 업무 처리하는 거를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뭐 배운다고 뭐 학원 다니고, 예, 좋은데요. 하면서 배우세요. 아, 이거 중요합니다. 하면서 배우세요. 안 올리는 게 제일 큰 문제입니다. 자, 요거 판매된 거, 예, 셀카봉 판매됐잖아요. 저는 이분이 왜 나한테 샀는지 모르겠어요. 예, 솔직히 10일 기다려야 되잖아요. 한국에 들어가 있는 것도 있는데. 그 다음에 예, 등유난로 팔렸잖아요. 저는 뭐 유튜브로 뭐 유튜버가 될 생각도 없고요. 예, 제 꿈이, 아니, 꿈은 이루어졌구나. 남들이 나 모르고, 예, 바깥 계산할 때 편안하게 계산하게 살자 이건데, 뭐 저는 제가 할 일 다 했으니까. 자, 팔리는 거 보이시죠? 자, 요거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데, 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할게요. 예, 하지 마세요. <laughs> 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예, 아무래도 누군가 또 찔러댈 테니까. 찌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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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띠. 예, 뭐 빈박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예, 친구들한테 뭐 선물해도 되는 거고요. 예, 그건 알아서 하십시오. 제가 더 이상 뭐라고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자, 요 영상 연달아서 뭐를 하냐면은, 제가 시기가 지난 물건이에요. 예, 그거 뭐 테스트 하느냐고 찍은 거 있거든요. 그거 찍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찍으면 빨리 찍는지 그거 좀 떠드는 게 있어요. 그거 보시고 편집하는 거 간단하게. 그리고 저 편집 못해요. 예, 외부 써봤는데 왔다 갔다 뭐 얘기하는 게 더 싫어서 그냥 제가 하는데, 진짜 저 단축키 딱 두 개 알아요. 화면 초기화하는 거하고 그 영상 불러드리는 거 딱 두 개 합니다. 그 다음에 업로드 할 때 어떻게 올리시는 게 좋은지, 예, 그거 말씀드릴게요.
자, 저는 제품을 한 서너 번에 나눠서 찍을 때도 있고요. 한 번에 그냥 20분 내리 촬영할 때도 있습니다. 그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유튜브 찍는데 시간과 노력을 별로 안 들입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은 이거를 지금 살 일이 없겠죠. 근데 저는 샀어요. 이거 뭐냐면은 저거예요. 온열 매트가 아니고 냉각 매트예요. 여름에 그냥 선풍기가 바람을 불어가지고 물을 식혀줘요. 물이 빙글빙글 돌면서, 그러면서 침대를 시원하게 해주는 거예요. 실제로 효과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작년에 하나 썼는데 왜 또 쓰냐? 지금 내일 모레면 얼음을 시기잖아요. 이유는 간단해요. 여기에다가 온수를 흘려버릴까 생각 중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생각만 합니다. 아, 나 유튜브 해야지. 나 유튜브 할 거야. 내가 유명해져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아보면 어떡하지? 돈을 많이 벌면 뭐 사지? 벤츠를 살까? 페라리를 살까? 한 다음에 생각하세요. 예, 한 다음에 생각하셔도 늦지 않고요. 자, 제가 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예, 그냥 있는 그대로 떠듭니다. 이거 내 물건 아니니까. 자, 제품 쭉 펼쳐놓고 박스 개봉서부터 그냥 설명드리면 되는 거예요. 특별할 게 있나요? 어차피 까야지 제품이 조립이 될 텐데, 예, 그냥 떠들면 됩니다. 저 잘 모르는데요. 예, 많이 하면 그냥 돼요. 대본 없이도 되고, 예, 대본 같은 거 필요 없이 그냥 다 됩니다. 문제는 이제 안 했냐, 했냐, 안 했냐가 관건이고요. 하셔야지 실력이 늘지, 맨날 그 전자문서나 유튜브 보고 있는다고 실력이 늘거나 그 구독자가 늘어나는 게 아니니까 꼭 계속 하시는 걸로 하세요. 조명이 있으면 좋은데 저도 조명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귀찮아요. 예, 그래도 조회수 나오고 물건 다 팝니다. 제가 100만 유튜브 10만 그 실버 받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골드 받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다 되니까 일단은 핸드폰 하나만 켜놓고 하세요. 삼각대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 심지어 마이크 없어도 됩니다. 일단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제품 촬영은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모르면 중간에 끊고 자료 찾아보고 오시면 돼요. 저도 지금 요거 리뷰하는데 어떻게 연결하는지 몰라가지고 자료 찾아보고 왔고요. 또 이게 저는 기계식 버튼인 줄 알았거든요. 터치더라고요. 요 버튼이요. 여기 잘 안 보이시나요?
예, 그 다음에 리모컨. 예, 아직 안 써봤어요. 그냥 해보면서 배우는 거예요. 이거 써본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 명이나 있겠어요. 예, 실수하면 다시 찍으면 되시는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편집할 때 컷 편집만 할 수 있으면 돼요. 예, 제가 컷 편집까지는 알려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유튜브 편집입니다. 저 프리미어 프로를 쓰는데 저한테 배우지 마세요. 저 몰라요. 예, 제가 모르기 때문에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딱 두 가지 단축키로만 할 거예요. 화면 읽어드리는 거하고, 이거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이게 막 이렇게 막 뒤죽박죽 되거든요. 요럴 때 어떻게 하시냐면은 Alt Shift 숫자 0 누르면 돼요. Alt Shift 숫자 0 누르면 원래대로 갑니다. 이렇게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놨을 때 컨트롤 I, 그래서 저거를 당겨오는 거죠. 영상을 당겨오는 거죠. 블로그 포스팅. 이게 아직 포스팅 못한 데이터들이에요. 예, 영상 찍어 놓고 제가 앞전에 녹화했던 거, 예, 그냥 갖다 붙이세요. 또 찍고 컨트롤 I 영상 불러오겠습니다. 1번. 이게 제가 그 냉감 패드 찍으면서 여러분 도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같이 말로 설명한 겁니다. 물론 이제 블로그나 이런 데다 올릴 때는 1, 2, 3번이 아니고, 예, 아시죠? 다들 그 파일명 제대로 넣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순서 바뀔까봐 제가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자, 이렇게 하면 끝났어요. 예, 그냥 들어보세요. 여기서 플레이 시켜서, 요거 Shift 누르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길어집니다. 예, 넓어져요.
자, 이번에는 해외 구매대행 유튜브를 활용한 외부 유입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넣으면 돼요. 그냥 조금 더 한다 그러면 갑자기 목소리가 커지면 불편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여기다가 컨트롤 찍고 찍고 내려주면 천천히 커지는 거죠. 안 하셔도 돼요. 컨트롤 Z 누르시면 취소되거든요. 예, 안 하셔도 됩니다.
유튜브를 활용한 외부 유입.
자, 그 다음에 비디오 전환 효과. 예, 여기 비디오 효과, 전환 효과, dissolve에 교차 dissolve. 저 요거만 쓰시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예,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예, 오류 한번 뜰 거예요.
배경음악 넣고 싶으면 밑에다가 넣으시면 되시고요. 저는 심지어 그것도 안 넣죠. 자, 그럼 이렇게 페이드 인이라 그러나요?
자, 이번에는 해외 구매대행 유튜브를 활용한 외부
자, 음량 조절 들어가면서 하시고요.
유입해 보겠습니다. 블로그하고 원리는 똑같습니다. 다만 요새는
네, 너무 작으니까 저는 그냥 맞춰놨기 때문에 그냥 써요. 이게 전부입니다. 예, 더 없어요. 물론 기교 부리시고 텍스트도 넣으시고 다 좋은데요. 그런 거 안 넣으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올리는 게 중요해요. 잘하는 거는 나중에 잘해도 됩니다. 유튜브 이거 프리미어 프로 이거 배우는 데만 한 달에서 3달 걸려요. 제품 소싱 해야죠. 이것저것 해야죠. 심지어 이 툴도 안 쓰고 이상한 거 저도 썼습니다. 예, 자동으로 쇼츠 만들어주는 거 안 됩니다. 그냥 이렇게 정석으로 하시고요. 최소한 이렇게 해서 3개월이고 1년이고 달렸는데 성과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도 최소한 여러분들 이거 저 사용법이라도 배우셨잖아요. 예, 프로그램. 자, 여기서 추가로 해보겠습니다. 뭐로 할 거냐면은 예를 들어서 블로그는 800에 800으로 맞추는 게 좋다 그러는데 저는 안 맞춰요. 근데 유튜브는 이거 했을 때 효과가 있어요. 자, 유튜브 외부 유입 이렇게 해서 제일 만만한 화면 하나 갖다 놓으시고요. 예, 저는 유료 프로그램 잘 안 쓰려고 그러니까요. 네, 프리미어 프로는 어쩔 수 없고요. 엑셀도 돈 주고 사기는 했지만 어쩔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런 거는. 예, 포토스케이프에서 그냥 하는 거예요. 포토스케이프에서 포토샵으로 하셔도 돼요. 포토샵 익숙하신 분은. 예, 그거 이제 돈이니까 제가 요걸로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미지 크기 만드시는 거죠. 이미지를 크기 조절. 1280에 1280에, 아이고, 이게 720이 안 나오는구나. 이러면 안 돼요. 예. 너무 작은 이미지를 불러 들어왔습니다. 제가 조금 큰 이미지 준비해 가지고 다시 올게요. 자, 이미지 다시 준비해서 왔습니다. 보통 이제 스마트폰으로 찍으면 이미지가 상당히 크게 나와요. 4K 이상으로 나오거든요. 예, 요게 이제 요번에 제가 했던 그 제품이고요.
자, 여기서 크기 조절해서 그냥 제일 빠르게 하시는 거예요. 1920에 그러면 1440이죠? 근데 유튜브에서는 1280에 720을 좋아해요. 1280에 720을. 그러면 이게 오버되죠? 예, 냅둬요. 여기 뒤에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비타 500 여기 있었네요. 그런 거 신경 쓰다가 시간 다 갑니다. 저도 이거 정리하고 싶죠. 오늘도 또 샘플 들어왔어요. 할 시간이 없어요. 돈 벌기도 바빠 죽겠는데 뭔 정리해요. 돈부터 벌어야죠. 나중에 돈 못 벌 때 정리하면 됩니다. 사용자 지정으로 1920에 1280에 720 이렇게 하면 빠르게 되죠. 자르기. 그 다음에 글자 넣을 거예요. 맨날 제가 넣는 글자 있죠? 예, 이렇게 해서 요번엔 좀 다른 걸 넣어볼까요? 흰색. 예, 흰색. 아, 흰색이 별로 좋지는 않겠네요. 요거는 빨간 게 낫겠네요. 해외 구매대행, 해외 구매대행 삽입, 노란색 맨날 써먹는 거. 유튜브 외부 유입. 예, 가운데 센터. 이거 정 가운데 센터 맞춰볼게요. 예, 끝났습니다. 파일 이름 제대로 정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유튜브 외부 유입. 유튜브 외부 유입. 예, 끝났습니다. 지금 여러분한테 이렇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뒤에 하나 더 붙여야 되는데 못 붙였어요. 예. 그거는 뭐 어려운 건 아니고요. 유튜브에 업로드 할 때 태그 넣는 부분이에요. 제가 다른 영상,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자, 유튜브도 업로드 할 때 물론 네이버 키워드는 아니에요. 구글 키워드를, 유튜브 키워드를 넣으셔야 되는데 그냥 저는 네이버에서 그냥 같이 뽑습니다. 그게 그거기 때문에요. 제가 일단은 요거를 뽑아놨어요. 유튜브 수익 요거 키워드를 뽑아놨거든요. 여기다 추가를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스마트스토어 외부 유입 안 나오죠. 스마트스토어 마케팅 예, 130 너무 낮죠? 예, 창업 130은 좀 너무했죠. 그래도 1000단위는 돼야죠. 몇백 이상. 자, 쓸만한 키워드가 더 있나 볼게요. 개설, 광고대행, 체험, 리뷰, 광고, 온라인 마케팅. 온라인 마케팅. 네, 좋은 키워드는 아닌데 추가해 볼게요. 온라인 마케팅, 인플루언서, 텔레마케팅, 마케팅 회사, 네이버 창업 없습니다. 네이버 광고비, 온라인, 당근 광고비, 홍보마케팅 1500. 그 다음에 1000 카카오톡 알림. 그렇게 좋은 키워드가 없네요. 예, 일단 요거만 할게요. 많이 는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요. 자, 여기 이렇게 뽑아놨습니다. 키워드를요. 거꾸로 쓸 거예요. 홍보마케팅, 온라인 쇼핑, 유튜브 편집 이렇게 해서요. 영상은 이제 출력이 됐겠죠. 그러면 어도비에 있겠죠. 프리미어 프로. 예, 여기 있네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 외부 유튜브 편집.
자, 유튜브 성능에 따라 틀립니다. 자, 이번에는 유튜브 돼서 제품 수부는 이제 있습니다. 이 뒤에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덮어쓰기를 해가지고 날라갔나 보네요. 예, 다른 걸로 보여드릴게요. 그럴 수도 있죠. 세상 살다 보면. 자, 이렇게 해서 업로드를 하는데 저는 이제 중간에 중단할 거예요. 삭제하고. 근데 유튜브는 한번 하시면 안 건드리는 게 낫습니다. 절대 지워야 되면 지우는데 웬간해서 지우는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서 유튜브 외부 유튜브, 예, 다시 편집을 할 거지만 유튜브 편집.
이렇게 해서 이제 업로드를 진행이 되죠. 시간에 따라 틀릴 거예요. 그러면 이름은 잘 지어야 됩니다. 자, 이름을 어떻게 질 거냐면은, 중국 구매대행, 저는 중국 구매대행이니까 중국 구매대행 유튜브 외부 유입, 중국 구매대행 스마트 스토어, 스마트 스토어 홍보 외부 유입. 근데 이 유튜브는 좀 어그로성을 끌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중국 구매대행 스마트 스토어, 어그로 안 끌게요. 30일 안에 300만 원, 순수익 300 이런 식으로 어그로를 끌어야 돼요. 이런 건 기자들이 잘하죠. 근데 저는 그냥 키워드를 할게요. 중국 구매대행 스마트 스토어 유튜브 외부 유입. 유튜브는 어그로를 끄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대한 거를 이제 쭉 쓰는 거죠. 유튜브를 통한 중국 구매대행 외부 유입 필승 방법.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더 쓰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블로그 링크를 걸고요. 블로그 링크 이렇게 해서 띠띠띠띠띠띵 걸고, 물건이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냉수 매트, 시원한 여름을 위한, 시원한 여름을 위한 냉수 매트, 열대야 안녕, 편안한 잠자리, 이런 식으로 해서 링크 걸겠죠. 그 다음에 파일 업로드에서는 아까 전에 했던 거, 만들었던 거, 포토스케이프에서 만들었던 거, 그 다음에 선택은 여기다 올릴 거는 아닌데, 올리면 안 되는데, 예전에 중국 구매대, 그 다음에 아동용 아니고요. 요거 들어가셔야 돼요. 아주 중요합니다. 별표 5개. 요거 들어가셔야 됩니다. 별표 5개. 왜 안 그려지죠? 또. 하여튼간 별표 5개 꼭 들어가셔야 됩니다. 들어가 볼게요. 간접, 아니요, 나 간접 광고 없어. 그럼 체크하세요. 없죠. 간접 광고가 없죠, 저희는. 그러니까 빼고, 그 다음에 이거 AI.
들어갔냐? 아니요. 네이버는 이런 거, 구글은 이런 거 되게 까칠합니다. 정확하게 표시하셔야 돼요. 예, 나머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태그에다가 아까 전에 그거 넣겠습니다. 요거 옆에다 넣을게요. 거꾸로 넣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태그 스페이스바 누르면 그냥도 돼요. 온라인마케팅. 그리고 동영상 올리는 시간이 있다 그래요. 있다고 하는데 지키면 좋죠. 네, 별로 신경 쓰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 주말에 올리면 시청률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주말에는 조금 삼가는 게 낫고요. 너무 새벽 시간대 올리는 것보다는 아침 시간대 올리는 게 좋고요. 예, 그래야지 이제 올리자마자 사람들이 보니까. 자, 언어 이런 거는 체크하시면 좋고요. 예, 됐습니다. 요 카테고리 정확하게 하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노하우 스타일이니까 그냥 놔두면 될 거고요. 예, 다음 자막 추가, 다음 검토, 공개, 다음 공개. 예, 끝이에요. 요거 누른 다음에 게시 누르시면 돼요. 근데 저는 뒤에 지금 여러분한테 요거를 더 넣어드리기 위해서 게시를 안 누를게요. 게시 누르면 예, 컨텐츠에 가면 그게 이제 나옵니다. 그러면 자막 추가 정도 하시면 되고요. 자막 추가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게시했을 경우에요. 이렇게 하면 요게, 요거는 저 세부 정보고요. 누르면 이렇게 내 유튜브로 가가지고 인증 하나 받으셔야 됩니다. 인증 하나 받아야지 이거 상위, 아이고, 비공개로 되어 있었네요. 예, 요거 제가 삭제할 거니까, 예, 만약에 요걸로 한다 그러면 이렇게 누르면 여기다가 이제 요거 넣는 거예요. 요거 보이시죠? 요 부분을 넣기 위해서 예, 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반갑습니다. 요 똑같은 내용 넣고요. 이렇게 넣고 이거는 인증 하나 더 받으셔야 됩니다. 댓글 누르시고 여기다가 상위 고정 할 수 있습니다. 안 보이네요. 하나만 되나 보네. 고정. 이제 해제하면, 그러니까 요 상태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상위 고정. 여기까지가 최소한의 기본 셋입니다.
어떤 영상이 뜰지는 모릅니다. 그거는 구독자 수가 5만, 10만 넘지 않는 이상은 구글의, 유튜브의 로직의 혜택을 받아야지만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한테 하나 더 말씀드릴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빙글빙글 꽈놓는 거예요. 제가 여기다 블로그 링크 걸었잖아요. 블로그 링크도 걸고, 근데 요거는 요 제품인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요 제품 말고 제가 또 블로그 키우시는 거 아시잖아요. 한두 개 키우는 건 아니지만 블로그하고 유튜브하고 스마트 스토어를 빙글빙글 꽈놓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블로그가 조회수를 빤다 그러면 유튜브로도 치고 들어갈 수 있게. 근데 최종적으로 저는 물건 파는 게 목적이니까 결론적으로 저는 스마트 스토어로 다 들어가요. 이렇게 조회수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가끔씩 조회수 빵빵 터지는 경우도 있어요. 여기 1000이면 나쁜 건 아니에요. 1000짜리도 있고 여기도 또 1000짜리 있네요. 만짜리도 나와요. 1000짜리도 있고, 만짜리도 나오고 그러니까 그거는 모르는 겁니다. 2000짜리도 있고. 그래서 확률을 높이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이 3개월만 꾸준히 하시면 어디선가는 터집니다. 안 터지면 이상한 거예요. 꾸준히, 나중에 배워서 할게 이상한 얘기 하지 마시고요. 꾸준히 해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터지는 물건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때 꽉 움켜 잡으시면 됩니다.